우리가 매일매일 사람을 만나고 또 매일매일 여러 얘기들을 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 어떤 영향을 우리의 삶에 미칠까? 여기에 대한 생각들은 옛날부터 있었었는데 뭐 이 기록을 한번 살펴보면은 육 세기 인도의 한 시인인 바르트르 하리라는 분도 언어는 곧 우리의 삶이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말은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것을 실제적으로 연구하신 분이 있는데요. 바로 이분입니다. 사피어 워프의 가설이라는데, 이분은 이제 사피어 교수고요. 이분의 가설을 워프 교수가 더 확실하게 한 겁니다. 천구백이십일 년에 언어라는 제목으로 예, 이 논문을 내셨는데, 이분이 주장하는 것은 언어 결정론입니다. 무슨 소리냐? 언어가 인간의 사고와 세계 인식을 형성한다는 것인데, 언어 구조나 실제로 사용하는 언어 형식이 사용자의 사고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세상을 이해하는 방법과 행동이 정해진다는 것입니다. 뭐 이것을 이분이 어떻게 해석을 하시냐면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데, 여러분 눈이라는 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의 눈이라는 말을 살펴보면 여러 가지 눈이 있습니다. 함박눈, 쌀이눈, 가루눈, 진눈깨비, 뭐 지금 뭐 아주 대표적인 말도 이만큼 있는데 더 살펴보면은 더 많이 있죠. 그런데 이 눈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표현이 있는 나라도 있지만 반대로 눈 하나만 있는 이 언어도 있습니다. 그러면 태어날 때 눈은 눈인데 어떤 눈은 진눈깨비, 어떤 눈은 쌀이눈, 어떤 눈은 함박눈, 이렇게 여러 사고로 생각하는 접근과 그냥 눈으로 생각하는 접근은 사고 체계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개념이에요. 눈에도 이러는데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물, 세계를 그 언어를 가지고 살펴보면 그 언어에 따라서 우리의 사고 체계와 생각과 삶이 바뀐다. 이게 이제 언어 결정론입니다. 근데 이 언어 결정론은 요즘에 이제 완전히 받아들여지지는 않습니다. 어, 그냥 영향을 준다 정도로 조금 희석되고 있는데, 최근에 재밌는 연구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이분인데요. 이게 바로 지난해 어, 발표된 논문입니다. 이 버지니아 테크죠. 버지니아 공과대학교 리드 몬테규 교수가 어떤 연구를 했냐면, 사람이 하는 말들이 있어요. 그 말에는 부정적인 말이 있고 긍정적인 말이 있습니다. 그렇게 부정적인 말과 긍정적인 말을 했었을 때 언어 습관을 살펴보면서 우리 뇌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실제적으로 알아보려고 했습니다. 어떻게 알아봤느냐? 요즘에는 이제 뇌 사진을 뭐 엠알아이니 뭐 이런 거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언어적인 습관에 따라서 그의 뇌가 어떻게 변했는지 봤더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 뇌 회로 구조가 완전히 바뀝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언어를 쓰시는, 말을 많이 쓰시는 분은 뇌회로가 부정적으로 바뀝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언어를 쓰시는 분은 뇌회로가 어, 되게 좋은 방향으로 바뀌어요. 그런데 부정적인 언어를 쓰면 단순히 뇌회로만 바뀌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가 되고 이에 따라서 행동에 제약을 주게 됩니다. 말 그대로 어떤 말을 하는지가 어떤 삶을 사는지를 대변해 준다. 이 말이 지금 정말 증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 믿는 사람, 우리 하나님의 뜻에 따라가서 사는 사람에게 이 언어, 이 언어 습관, 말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상징할까요? 여기에 대한 대표적인 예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여러분, 이곳이 어딥니까? 이집트 시내 광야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 일 년여 동안 하나님 앞에 있었고 뿐만 아니라 이 근처를 계속해서 사십 년 동안 돌아다닙니다. 광야 사십 년, 그들이 돌아다녔던 광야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냐? 미드바르예요. 미드바르가 어디에서 어원이 되냐면 다바르입니다. 근데 다바르가 뭐냐? 말입니다. 그래서 광야는 말의 장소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의 이야기가 있을 텐데 왜 하필 광야를 말과 연관시켜 줄까? 실제적으로 이스라엘의 광야 사십 년을 다른 식으로 표현한다면 말의 훈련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결정적인 예가 있는데 우리 함께 민수기 십사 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그리고 어제 봤던 그, 사, 그 정탐꾼 사십 일 동안 이스라엘이 그 가나안 들어갔던 그 얘기입니다. 정탐꾼, 열두 정탐꾼 와서 열 정탐꾼이 부정적인 얘기를 하죠. 그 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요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모세와 또 여호수아 갈렙에 대해서 비난을 하고 돌로 치려고 하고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내가 이거 다 듣고 있어. 니네 말대로 한번 해줄게. 그들이 한 말은 뭐냐면, 야, 이러다가 다 광야에서 죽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그렇게 보내신 거 아니야? 이런 말인데 실제적으로 이 말은 어떻게 됐느냐? 이루어졌습니다. 이 년이면 갈 수 있는 광야길을 삼십팔 년 더해서 사십 년을 갑니다. 그러면은 광야 사십 년은 어떤 사십 년이냐? 말의 열매가 무엇인지를 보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을 고치려고 하나님께서 이 광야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요, 당연히 말의 변화를 가져와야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언어가 변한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예수 믿고 내가 삶 속에서 신앙을 갖고 신앙을 통해서 내가 삶이 변하고 말이 변해야 될 텐데 우리의 말은 어떻게 변해야 되느냐?
오늘 우리가 살펴본 골로새 교회의 이야기를 보면 이것을 적나라하게 볼 수가 있는데, 골로새 교회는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초대교회로서 상당히 뜨거웠던 교회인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문제를 삼 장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지금 이게 보다시피요, 이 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말이 썩었습니다. 말이 문제가 많아요. 그들이 한 말은 뭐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 거짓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을 통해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교회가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니네는 아직 옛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새 사람으로 만들어줬는데 말은 옛사람의 말이니 여전히 옛사람 아니냐고 지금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골로새 교회의 말은 어떻게 위기 속에 있었을까요? 이것을 정리해보면은 다음과 같죠. 이 사람들 험한 말 썼습니다. 이 험한 말은 뭐냐면 감정을 그냥 그대로 토해내는 말, 전혀 그것을 희석하거나 그것을 소화해내지 말을, 소화해내지 못하는 말을 뜻합니다. 특별히 아까 보았던 팔 절에 보면요, 부끄러운 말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요, 욕지거리입니다. 교인들끼리 욕하고 교인들끼리 자기의 분노를 차면 그냥 쏟아나오는 대로 말을 다 한 겁니다. 불평, 원망, 누구에 대한 어, 상대방의 비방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그리고는 더 나아가서 헐뜯는 말했습니다. 헐뜯는 말은 뭡니까? 상대방의 약점을 부풀려서 이야기하는 말이고, 그것을 앞에 얘기하면 비방이 되지만 뒤에서 얘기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뒷담화가 됩니다. 뒷담화를 했어요. 이게 너무 많으니까 여러분, 사람이 제일 기분 나쁜 것 중에 하나 그거 아시죠? 갑자기 열심히 얘기를 하다가 내가 딱 들어가면 조용해지는 거. 예, 그런 상황이 교회 안에서 계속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러니 교회가 공동체가 문제가 생긴 거죠. 거기서뿐만 아니라 이 공동체를 흔들리게 되는 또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게 있었는데 거짓말이 난무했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있었고요. 그 말에 현혹되는 사람이 있었고요. 그것이 교회 내에 아주 풍조로 퍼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나쁜 말들에 의해서 교회는 정말 나쁜 영향을 받고 있었었는데, 옛사람에 빠져있는 이 교회에 대해서 바울은 어떻게 솔루션, 해법을 내렸을까? 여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시작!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어떤 맛이요? 소금. 그래서요, 그런 나쁜 말, 그런 못된 말, 못난 말 대신에 소금의 말, 소금의 언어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거를 좀 더 깊이 살펴볼 텐데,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될 새로운 언어, 새로운 말, 그 소금의 말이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상징하는 걸까, 의미하는 걸까?
오늘 말씀 속에서 그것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우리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정직한 말.
말.
소금의 말이라는 것은 첫째로 정직한 말을 뜻합니다. 정직. 여러분 성, 소금에 정화의 기능이 있는 거 아시죠? 부패를 막기 때문이고 그것을 통해서 정결과 진실성을 상징하는 어, 이 물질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요, 소금의 말을 하라는 첫 번째 말에는요, 우리가 마음속으로 진실된 말, 겉과 속이 다르지 않는 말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 있는 그대로의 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이러한 이야기를 살펴볼 수 있는 예가 에베소서 교회도 마찬가지인데, 에베소서 사 장에도 그 교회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대안을 제시합니다. 우리 사 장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야, 어떻게 형제자매들끼리 가족끼리 거짓말하고 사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질문을 해보죠. 거짓말 안 좋은 거란 거 알고 있습니다. 거짓말 그거 사람이 하면 기분 나쁜 거 알고 있습니다. 밝혀질 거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거짓말을 끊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 거짓말을 왜 사람은 왜 할까? 이걸 심리적으로 따져보면 거짓말은 어떤 말이냐? 약한 말입니다. 내가 어떤 위협을 처하게 되거나 어떤 손해를 보는 상황이 되었었을 때 그것을 어떻게 보면 직면하지 못하고 한번 도망가기 위해서 하는 이 약한 말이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거짓말은요, 회피의 언어입니다. 이런 회피의 언어, 회피를 하다 보면 그것으로 끝나면 좋은데 어떻게 해요? 결론은 언젠가는 직면하게 되지요. 그러면은 그 간에 쌓아놨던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다 무너져 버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거짓말은 단순히 회피해서 끝나지 않고 그것이 더 나아가게 되면 악하게 되는데, 거짓말이 더 악해지면 어떤 일이냐? 조종의 언어가 됩니다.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내가 거짓말을 통해서 누군가의 마음을 흔들고 어떤 것에 대한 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한 조종의 언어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것인데요. 보여주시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저는 예전에 이 사건 보면서 진짜 이해가 안 됐습니다. 아니 뭐 거짓말 한마디 했다고 그럴 수 있어. 심지어 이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냐면 하나님 앞에 헌금을 했어요. 헌금해놓고 죽은 겁니다. 여러분 이거 좀 억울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헌금도 그냥 헌금이 아니라 자기 안에서의 어떻게 보면 대단히 큰 금액을 헌금을 했어요. 거의 가진 거를 다 내놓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뭐 액수 좀 속였다고 자기 것 좀 빼놨다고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을 죽이기 너무한 거 아닌가? 저는 옛날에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것을 이 사건을 보면서 보면서 깨닫게 된 게 있어요. 이 사람들의 의도입니다. 거짓말을 한 의도. 왜 했을까요? 사실 그 당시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다 내놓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자원하는 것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자원한 마음이 백 퍼센트 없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재산을 내놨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조종하려는 악의적인 생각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이걸 바치는 게 아니라 이걸 통해서 내 자리, 내 지위, 그리고 이걸 통해서 내가 얻는 두 번째의 이익, 이런 것들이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걸 악하게 보신 겁니다. 왜요? 잘못하면 교회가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요, 바울은요, 이런 거짓말 그만두라고 합니다. 정직한 말을 하려고 합니다. 약한 말, 그거 하지 말라고 합니다. 약함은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되면 사랑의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그 약한 모습을 하나님 모습으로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만드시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언어, 새로운 말은 약한 그 거짓말, 악한 그 거짓말 하지 말고 정직한 진실한 하나님의 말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바울이 전하는 소금의 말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세우는 말. 바울은 더불어서 진실한 말과 세우는 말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소금은요, 맛을 더하듯이 우리의 말을 통해서 그 공동체 가운데, 관계 가운데 풍요로운 것들이 많아지는 그런 말을 뜻합니다. 우리 함께 에베소서 사 장 말씀 삼십이 절 읽어보도록 하지요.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한마디로 서로를 위로하고 세워주는 말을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것도 한번 질문을 해보죠. 당연히 남 뒷담화하는 거 좋지 않은 거 압니다. 그런 말 내가 들으면 아주 뒤통수가 아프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헐뜯는 말을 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거짓말이 약한 말이라면 헐뜯는 말, 뒷담화는요, 이건 어떤 말이냐? 못난 말입니다. 왠지 아세요? 헐뜯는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높고 내 나를 높이 상하게 되면 남을 헐뜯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아무리 해도 저 사람보다 높을 것 같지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을 깎아내립니다. 그래서요, 내가 지금 누군가에 대해서 뒷담화를 하고 있다는 건 뭐냐요? 내가 약하고 내가 못났다는 것을 의미해요. 나의 열등감에 의해서 시작되는 말이 대부분 헐뜯는 말입니다. 그럼 그 열등감은 왜 생기느냐? 불안한 겁니다. 나 자신의 존재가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 못난 말, 이 못난 말은요, 문제가 뭐냐? 단순히 자기만 못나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공동체의 관계를 와해시키게 되는 거죠. 헐뜯는 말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다른 사람의 약점이 드러나고 그 공동체 안에서 제대로 서로 관계가 되겠어요? 문제는요, 흥미로운 게 착각하는 게 있어요.
내가 이 사람을 헐뜯으면은 이 헐뜯는 말을 듣는 저 사람이 내 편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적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같이 헐뜯다가 같이 예, 적의 적은 동지니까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당해보셔 아시잖아요. 결국 그 사람 언젠가는 나를 또 헐뜯, 헐뜯습니다. 그 말이 나에게 화살처럼 돌아와요. 그래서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되느냐? 헐뜯는 말이 아니라 세우는 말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성경에 나온 대표적으로 세우는 말을 한 사람 누굽니까? 바로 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바나바죠. 우리 사도행전 구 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여기서 말하는 그는요, 바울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원래 하나님 안에서 사도된 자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교회 무너뜨리고 교인들 죽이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변화를 받았다고 해서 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한 경계를 낮추지 않았어요. 늦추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전면적으로 사역자로 설 수 있었던 계기가 있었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바나바 때문입니다. 바나바를 가리켜서 위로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이 바나바가 어떤 말을 했느냐? 이 사람을 공동체 안에서 잘 세워주는 말을 합니다. 그 말을 통해서 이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제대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그럼 바나바의 세우는 말은 어떤 말이었을까? 야, 사실은 이 사람 예전에 교회를 막 핍박하고 교회, 교인을 죽였는데 그거 사실 아니야. 과거를 왜곡하지는 않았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드러냈어요. 이 사람 옛날에 그랬던 사람이야. 하지만요, 과거에 머무르는 언어가 아니라 현재를 얘기합니다. 그랬던 사람이 지금 어떻게 해요? 예수를 만나 예수 안에 변화되어서 하나님이 그에게 역사하시고 계셔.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세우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과거에 머무르는 말이 아니라 현재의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는 말이 되어야 돼요. 교회는 이런 세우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공동체가 하나님 안에서 함께 이루고 역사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장이 되어야 된다. 이것을 바울은 우리에게 소금의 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정직한 말, 세우는 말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같이 한번 세 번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은혜의 말.
은혜의 말.
은혜의 말이죠. 은혜로운 말이 바로 소금의 말입니다. 실제적으로 소금은 은혜를 상징하고요. 여러분 잘 아시는 다윗의 소금 언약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영원히 다윗을 왕위에 그의 자손에게 주시는 은혜의 언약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서 말을 할 때도 은혜로운 말을 해야 되는데 에베소서 이십구 절, 이십구 절, 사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은혜를 끼치게 하는 게 말의 목적이에요. 성질나게 하고 화나게 하고 이거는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험한 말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기적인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지금 기분 나빠. 그러면 누군가한테 그걸 다 뜯고 얘기를 하고 나는 해소가 돼요. 나는 풀려요. 그러면 그걸 듣는 사람은요, 이기적인 거예요. 근데 예수의 말은, 예수님의 말은 이기적인 말이 아닙니다. 나의 말을 통해서 함께 주님 안에서 더 가까워지는 말이에요. 목사님, 그렇게 얘기하면 오늘부터 한마디도 못하겠는데요. 근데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다시 한번 이십구 절 띄워주시죠. 우리가 선한 말, 은혜로운 말하기 위해서는 버려야 될 말이 있는데 더러운 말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 더러운 말이 뭔지 아십니까? 이거를 그대로 원어로 해석을 하면 쓰레기예요. 쓸데없는 말, 쓰레기. 쓰레기는 어디다 버려야 됩니까? 쓰레기통에 버려야죠. 근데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안 버리고 집안에다 다 갖다 버리고 옆 사람한테 입에다 집어넣고 이거를 하는 것이 바로 악한 말이고 이거는요 못된 말이에요, 한마디로. 그래서 이런 것을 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세우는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것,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말이다. 그게 우리의 새로운 언어다. 자, 그렇다면 소금의 언어로 세상을 변화시킨 사람은 누굴까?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저는 이 사람을 매일매일 얘기합니다. 우리 창세기 오십 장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지요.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의 말입니다. 요셉이 자기 형제한테 얘기합니다. 형제가 야곱 아버지 죽고 나서 이제 우리한테 복수하겠거니 두려워 떨고 있었을 때 그들에 대해서 위로하기 위해서 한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어, 간곡한 말로 위로했다는데 저는 오늘 말씀 살펴보고 오늘 성경 살펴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간곡하다는 표현이 이게 뭔지 아세요? 이 단어가 바로 이건데요. 레브예요. 마음입니다. 마음을 그냥 꺼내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그 마음을 꺼냈다는 것은 어떤 거냐? 우리가 보통 승질나면 승질나라는 말 다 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띄워주실까요? 오십 장요. 여기 정확하게 얘기를 합니다. 니네들 나 옛날에 나한테 해하려고 나 죽이려고 그랬잖아. 팩트는 얘기해요. 근데 이거를 인상 팍 쓰면서 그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때 분명히 그런 일이 있었어. 이미 마음에서 소화가 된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근데 생각하고 돌아봤더니 그것이 하나님께서 오히려 선용하셨어. 그리고 현재를 얘기하고 있어요. 과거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그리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용서하고 당신들과 함께하라는 마음을 주셨어. 하나님의 마음을 얘기하죠.
결론적으로 이 어, 요셉의 말은 어떤 말이냐? 말 그대로 말을 하기 전에 하나님 안에서 먼저 해결되고 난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나온다고 다 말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과 다른 말을 해야 되는데 뭐가 달라야 되냐? 우리의 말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의 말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과 같이 말을 해야 돼요. 저도 부족한 사람이에요. 저도 이 말씀 보면서 아, 내가 돌이켜야겠다. 새로운 사람은 새로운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서 주의 새로운 언어, 소금의 말, 천국의 언어로 세상을 바꿔가시는 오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